안녕하세요. 우리이혼했어요 시즌투에서 일라이와 지연수는 임시합가를 진행하였습니다. 아들과 함께 지내는 일라이는 한국살이 중 긴장감이 도는 영상이 예고되었는데요. 아들 민수의 간절한 소원이 이루어져 아빠와 엄마가 같이 살게 됩니다. 이삿짐을 정리하던 도중 과거의 사진이 발견되자 지연수는 과거 사진을 버리려고 합니다. 이것을 바라보며 일라이는 이혼은 했어도 우리는 가족이니깐 사진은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주장을 합니다. 이야기를 듣던 지연수는 뜬금없이 너 그러다 재혼하면 어쩌려고 그래? 라며 의미심장한 질문을 던지는데 지연수는 아직도 일라이가 자기에게 와 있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과연 일라이는 지연수의 말에 어떻게 대처할지 네티즌들은 궁금증에 쌓이며 현재 네티즌들은 지연수와 일라이 중 일라이가 스포츠카를 화장실 다녀오는 사이 구입했다는 이야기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정말 화장실 다녀오는 사이에 구입을 했을까요? 아니면 일라이가 급하게 스포츠카가 마음에 들어 구입을 했다는 소리일까요? 지연수의 스포츠카 과연 어떤 것이 진실일까요? 우리는 일라이가 스포츠카를 구매하고 지연수가 신용불량자가 되었다는 안타까운 마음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일라이는 좋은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우리이혼했어요 시즌투를 통하여 일라이의 성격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지연수와 일라이는 방송 중 스포츠카 관련 이야기도 시청자들을 위해 이야기를 꺼내지 않을까 싶네요.